안녕하세요. 짱짱부동산TV입니다. 오늘은 아산시 온천동 단독주택인데 엄청난 규모의 대저택입니다. 아산에 오랫동안 거주했던 분들은 한 번쯤은 보셨을 것 같아요. 짱소장이 현장에 직접 다녀왔습니다. 초호화 대저택, 왜 무서웠을까? 이런 집은 처음이야. 오늘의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드론 영상 먼저 보실게요. 장애물이 많아서 드론 영상 촬영이 쉽지 않았습니다. 이 빨간 벽돌집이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입니다. 지하 1층, 지상 3층 건물로 조경이 잘 되어 있습니다. 조금 더 올라가 보면 이렇게 삼각형 대지에 삼면이 도로에 접하고 있습니다.
신뢰의 약속격 아파트 분양권 단독주택까지 전월세 토지 상가도 척척 내 모든 중개
1호선 온양온천역이고요.
타지에서 천안 아산으로 오시는 길
주변 모습입니다.
짱짱부동산이 약속해로 확실하게 정직하게.
중간에 나무가 많은 집 보이시죠?
천안아산역 바로 옆 짱짱부동산 내 뜸으로 함께해요 짱짱부동산.
집을 보기 전 매물 상세 설명드리겠습니다. 소재지는 아산시 온천동입니다. 단독주택 매매이고 매매가는 15억 원입니다. 즉시 입주가 가능하고 방이 무려 9개, 욕실수는 5개, 거실 기준 동향입니다. 대지 면적은 266평, 건축 면적은 142평입니다. 주 구조는 변색 벽돌 구조로 용도 지역은 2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. 1990년 11월 19일 준공되었고 난방은 도시가스, 수도는 상수도, 오하수는 직관로입니다. 1호선 온양온천역까지 700m, 신종호까지는 1.7km, 인근에 온양온천 전통시장 및 일반 상업지역이 있습니다. 그럼 현장으로 가볼까요? 안녕하세요. 짱짱부동산TV 짱소장입니다. 짐벌팔로.
나는 FPV로 할게. 주택 주변 한번 보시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북쪽으로는 1호선 온양온천역 지하철이 지나갑니다. 먼저 주변 한번 둘러보겠습니다. 이 대저택이고요. 여기 주택 입구고요. 이쪽이 서쪽 출입구입니다. 한번 둘러보겠습니다. 노인보호구역이네요. 노인보호구역. 담장이 좀 높아요. 빨간 벽돌로 되어 있고 날씨가 정말 좋네요. 주변 땅이, 이 대저택 주변 땅이 총 7개 필지로 되어 있는데 북쪽으로 도로랑 붙은 땅은 소유자가 아산시예요. 토지는 두 필지로 되어 있고 약 226.2평입니다. 이쪽에 서쪽으로도 조그만 또 출입문이 있어요. 한 바퀴 둘러보는데 시간도 꽤 걸릴 것 같습니다. 이 도로면과 다 접해 있고 삼면이 도로랑 접해 있어요. 이 보시면 좀 오래된 느낌이죠. 빨간 벽돌로 되어 있고 1990년에 준공된 건물입니다. 35년 된 건물이고요. 매매가는 15억 원입니다. 여기는 조금 올라와서 경사가 있는데 아니 이렇게 보이네요. 아마도 회장님이나 사장님이 거주하실 것 같은 대저택입니다. 옛날 주택 느낌이고요. 소나무도 엄청 커서 조금 오래된 그런 느낌입니다. 북쪽으로 이 철길 너머로 온양고등학교가 있고 저기 동쪽으로는 온양 제일호텔이 있습니다. 이 지하철길 밑으로 다 벚꽃나무들인데 지금은 다 벚꽃이 떨어졌죠. 이쪽이 이게 북동쪽에 있는 메인 출입문입니다. 가보실게요. 차고가 이렇게 있고요. 차고는 2대 세울 수 있습니다. 주차 2대. 이 담벼락이 높아요. 빨리 들어가서 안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
너무 커서 조금 부담이 되긴 합니다. 집이 너무 큽니다. 으리으리합니다. 이게 이제 서쪽 출입문인데 들어가 보겠습니다. 조경도 정말 잘 돼 있어요. 돌로 바닥이 되어 있고, 이게 지금 들어가는 길인데 우측이랑 좌측에 꽃들이 예쁘게 피어 있네요. 딱 봐도 엄청나게 크죠? 주택이 약간 너무 웅장해서 조금 겁이 납니다. 좌측으로 휴게실 같은 공간이 있어요. 휴게실. 이렇게 보시면 여기서 손님들 오시면은 차 한잔하고 쉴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고, 이쪽 마당을 한번 다 둘러볼게요. 또 이렇게 의자도 있네요. 마당에. 이 꽃은 수국이죠, 수국. 그리고 이 마당에 또 화장실도 있습니다. 또 이렇게 싱크대도 있고요. 화장실이 이렇게 있고, 그리고 이 굴뚝도 있네요. 이쪽이 서쪽 출입문이고, 여기를 뭘 했을까요? 용도가 뭔지 잘 모르겠습니다. 뭐를 끓였나 여기다? 아, 정말 엄청 큽니다. 그리고 온양온천 전통시장도 인근에 있고요. 남서쪽으로 약 1.7km 거리에 신정호도 있어요. 교통이나 학교, 주변 편의시설 등이 잘 갖추어져 있고 일반 상업지역이 인근에 있어서 입지적인 장점이 있습니다. 여기도 또 올라가는 계단이 있네요. 온양온천역까지는 약 700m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. 테이블이랑 의자도 이렇게 있고, 이제 주변을 다 한번 둘러봤고, 와, 소나무 진짜 오래된 것 같죠? 소나무도 웅장합니다. 이렇게 밖에서 보면은 약간 거실 같은 느낌인데 이렇게 원기둥처럼 되어 있습니다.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. 외관은 다 이렇게 생겼어요. 잘 보셨죠? 긴장됩니다, 들어가는 거. 여기가 이제 집으로 들어가는 메인 출입구예요. 여기 대리석으로 되어 있는데 좀 오래된 대리석 느낌?
그리고 이 출입문은 나무로 되어 있네요. 나무. 들어가 보겠습니다. 정말 엄청난 앤틱입니다. 앤틱. 색깔이 다 갈색이고 진한 갈색으로 되어 있고, 여기 신발장이 있고, 들어가 보겠습니다. 들어왔습니다. 오, 이 거실 등이 예사롭지가 않습니다. 바닥도 나무 바닥인데 되게 오래된 그런 나무 바닥이에요. 들어오면 오른쪽으로 방이 하나 있어요. 창은 북쪽으로 나 있고 서쪽으로 나 있습니다. 에어컨도 있고 붙박이장도 완전 앤틱합니다. 이 공간이 너무 커서 천장 한번 보실게요. 다 나무로 되어 있고요. 좀 올드한 느낌이긴 합니다. 그런데 화장실은 좀 리모델링을 하셔가지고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. 들어오시면 오른쪽으로 주방이 있습니다. 주방에 딱 들어오면 왼쪽으로 찬장이 있는데, 오, 옛날 느낌의 찬장? 근데 엄청 큰 여기가 주방입니다. 주방도 엄청 크죠? 이런 상판이나 이런 데는 다 새 걸로 하신 것 같고, 에어컨도 있습니다. 그 주방 옆으로 여기는 다용도실, 세탁실 이런 용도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빠르게 보겠습니다. 또 나와서 들어가면 여기도 방이 하나 있고요. 붙박이장 다 돼 있죠. 창문은 이쪽이 남향, 그리고 이쪽에 창문이 있는데 이런 빨간 벽돌 기둥이 있네요. 등은 LED로 다 바꿔 놓으신 것 같은데 바닥이랑 벽지랑, 그런데 이제 창틀이나 이런 붙박이장은 그대로 놔둔 상태입니다. 이게 이제 세 번째 방이고요. 나가 보겠습니다. 그리고 요 왼쪽에 보이는 게 아마 라디에이터 그릴 같은데 나무로 이렇게 딱 카바를 씌워 놓으셨네요. 이쪽에 공간이 거실 옆에 있는 공간인데 기둥에 이렇게 시계가 박혀 있어요.
이렇게 라운드로 돼가지고 외부를 볼 수 있게 돼 있습니다. 바닥은 대리석으로 되어 있고 여기서도 좀 쉴 수 있겠죠? 편하게. 2층 올라가 보겠습니다. 계단은 오래된 나무로 되어 있고 난간도 오래된 난간인 것 같습니다. 와, 이 유리는 뭔가요? 이런 유리 요즘에 보기 어려운 것 같은데. 2층으로 올라왔습니다. 2층에는 먼저 왼쪽으로도 아까 1층에 있던 공간이랑 비슷한 공간이 있고요. 그리고 방이 있습니다. 여기도 똑같이 붙박이장이 되어 있고 창문이나 이런 쪽은 다 아직 옛날 걸로 다 되어 있습니다. 두 번째 방. 여기는 LED가 아니네요. 약간 천정도 경사가 있고 여기도 붙박이장이 되어 있습니다. 벽지하고 바닥은 다 하신 것 같아요. 2층에 화장실입니다. 여기도 라디에이터 그릴이 있네요. 그리고 이게 2층에서 가장 큰 안방 같은데 에어컨이 있고 이쪽이 남향입니다. 발코니라고 해야 되나요? 발코니가 좀 있고 그 옆으로 드레스룸이라고 해야 되나 방이라고 해야 되나 여기도 붙박이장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테라스가 조금 있고요. 그리고 여기도 조그만 방, 조그만 방, 그리고 화장실. 와, 욕조가 알록달록합니다. 다 보셨고 3층으로 가보겠습니다. 이 건물은 지하 1층, 지상 3층으로 되어 있는 건물이고요. 지하 1층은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어떤 공간으로 되어 있는지 보실 수 있을 겁니다. 3층으로 올라가겠습니다. 3층입니다. 여기는 좀 밑에보다는 다른 느낌인데 이런 나무 같은 것도 그렇게 오래된 것 같진 않아요. 등이 이렇게 돼 있고 여기가 거실이고 그리고 화장실이 있습니다. 화장실은 깔끔하네요. 비데도 되어 있고 여기가 이제 남향이니까 테라스가 있고요. 대가족이 사셔야 될 것 같아요. 한 식구가 살기에는 정말 공간이 너무너무 커서 방도 많고 무서울 것 같습니다. 북적북적 살아야 좀 편하게 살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천정 엄청 높습니다. 이렇게 3층까지 다 봤고요. 오늘의 하이라이트라고 해야 되나? 이 대저택의 숨은 공간 지하로 가보겠습니다. 엘리베이터 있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너무 오래돼 가지고 엘리베이터 설치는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. 내려가 볼게요. 지하. 지하 내려가는 게 조금 무섭더라고요. 저는 미리 내려가서 불을 다 켜놓고 왔는데 내려가 보겠습니다. 이렇게 조금 돌아가는, 이렇게 삥 돌아서 내려오면은 이게 지하입니다. 아마 이쪽 지하에서 음주, 가무 뭐 이런 거 하시면서 지인분들 오시면 약간 예전에 요정 같은 느낌이에요. 술도 있고 여기서 이제 술 한 잔씩 하시는 것 같고, 그리고 이쪽에 보면은 노래방 기계도 있고요. 스키가 나무 스키입니다. 나무 스키가 있네요. 벽난로도 있고 여기도 붙박이장이 있습니다. 여기서 아마 사람들하고 지인분들하고 만나서 노래도 부르고 술도 한잔 하면서 그런 공간으로 활용했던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되어 있고, 이 문은 비밀문이에요. 그래서 제가 아까 가봤는데 특별한 건 없고 창고가 있더라고요. 좀 지하 공간이 조금 춥기도 하고 지금 보니까 밖에는 더운데 여기는 온도차가 꽤 나는 것 같습니다. 조금 쌀쌀한 느낌이에요. 다 보셨고 올라가 보겠습니다. 대가족이 이 주택을 사셔가지고 어느 정도 부분적으로 리모델링하고 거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땅도 너무 크고 조경도 너무 잘 돼 있고 입지도 좋고요. 이제 단지 이런 너무 앤틱해 가지고 좀 거부감이 있을 수도 있는데 이런 것들을 또 선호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요. 고민하시고 한번 집을 보고 싶다 그러면 짱짱부동산에 연락을 주세요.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. 그리고 다 마지막으로 또 이런 매물이나 촬영이 필요하시면 짱짱부동산에 전화주세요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짱짱부동산TV였습니다.